3.5톤 일반 폭의 윙바디를 갖고 왔고요. 뒤에 리프트가 달려있는 그런 정품 윙바디입니다. 이 차량은 17년식에 27만 정도 주행을 했고요. 정말 꿀매물인 것 같습니다. 신화트럭 판매 담당 김광인 부장입니다. 오늘은 3.5톤 일반 폭의 윙바디를 갖고 왔고요. 이 차량의 특이사항은 이제 뒤에 리프트가 달려있는 그런 정품 윙바디입니다. 이 차량은 17년식에 27만 정도 주행을 했고요. 기장이 4810, 폭이 2120, 높이가 2000 나오는 그런 제원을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앞에서부터 보시면은 뒤에 공간 있는 슈퍼캠 모델이고요. 앞타이어 트레이드는 70%에서 80% 정도 남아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 뒤에 윙이 지금 살짝 기스 부분이 살짝 있긴 하는데 이 외관상에 이제 뭐 지저분하거나 그런 느낌 없고 깔끔하게 유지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뒤에 바퀴 트레이드는 70%에서 80% 정도 남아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위에 게이트를 열고 닫을 수 있게 도움을 주는 보조장치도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뒤쪽으로 오시면은 리프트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윙바디에 리프트를 작업을 하실 생각이신 분들한테는 정말 꿀매물인 것 같습니다. 옆으로 오셔도 반대편이랑 동일하게 지금 컨디션이 되어 있고요. 이제 실내를 들어가서 안내 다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최초로 소모품까지 완벽하게 보장해드립니다.
중고화물차 AS 1개월 2000km 기준입니다.
신화트럭 화이팅!
신화트럭 화이팅!
지금 실내에 들어왔고요. 이 차량은 지금 실내 클린이랑 이런 게 다 정비가 되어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실주행거리를 찍었을 때는 27만 5,321km가 이렇게 찍혀 있고요. 그리고 뒤에 공간도 깔끔하게 되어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다시 밖에 나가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3.5톤 정품 윙바디를 이렇게 안내 도와드렸고요. 이 차량은 17년식에 27만 킬로 정도 주행을 한 정품 윙바디입니다. 기장은 4870, 이제 높이는 2000, 그리고 이제 폭은 2120이 나오는 그런 제원을 갖고 있고, 이제 뒤에 리프트가 달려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지금 상황에서 3.5톤 윙바디에 리프트를 작업이 된 차량이 지금 잘 없으실 겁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 신화트럭에 오시면은 이런 차량도 보유하고 있으니까 다른 매물들이랑 비교하셨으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리프트는 따로 이제 달게 되면 얼마 정도 하나요?
리프트를 달게 되시면은 일단 기본 500만원 선부터 이제 시작을 하고요. 따로 장착을 한다 하면은 이제 기간도 기간인데 비용이 좀 많이 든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부대 비용도 많이 생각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을 보시는 게 여러 면에서 좋은 게 많습니다. 감사합니다.
신화트럭으로 놀러오세요.